그때 거기? 아, 거기서? 야, 오랜만이다. 예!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네요. 이제 머리만 하면 되는데요. 오늘 날씨가 정말 좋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저는 약간 집에서 찍는 뭐라 해야 되지? 집에서 찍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그리고 요즘 밖에 나가면 또 위험하니까 카메라를 켤 일이 별로 없어서 영상을 잘 못 찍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드디어 제 친구네 집이 빈대요. 그래서 걔네 집에서 그 친구네 집 옥상에서 재밌게 놀 거예요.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면서 시간을 보낼까 합니다. 제 친구 유진이네 집으로 이제 갈 건데 마스크를 쓰고 일단 향수 뿌려야 되는데 향수? 잠시만. 일단 버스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여름 소리야. 모두 바람 소리를 들어보세요. 여기 라임 귀여워.
그럼 어디 여기야 저쪽에는 사는 거야?
나? 라임이 카메라에 너무 잘 나온다. 제가 딱 다행히 딱 집에서 나온 순간 저희 부모님이 딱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딱 그 타이밍에 맞게 버스 정류장까지만 데려다 달라 해서 이렇게 데려다 주셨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다. 오랜만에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영상 촬영하니까 기쁘네요. 저희는 내려서 <laughs> 친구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놀래?
너 막창 먹어? 아, 일로 좀 개 좋대.
막창 개 좋아! 아, 그냥 먹는 거면 다 좋아.
사랑한대.
다 좋아, 다 좋아. 술 먹어야지. 맥주!
아, 저 앞에 편의점 있어.
아, 그래?
어.
아하, 아.
소 막창 떡볶이.
소 막창 떡볶이는 뭐야?
소 막창이랑 떡볶이랑 같이 있는 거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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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대, 좋대.
아, 짐이 겁내 무거워요. 술 샀거든요, 여러분. 문 열어! 떡떡떡떡. 안녕하세요?
안녕하신가?
어디 갔어?
사건 파일이야?
<laughs> 이거는 바로 혜빈이가 가져온 사과즙이에요.
와!
한 1kg에 5만 원이구만.
<laughs>
5만 원이에요.
판매하래, 판매.
5만원.
열심히 다녔구나.
대박스.
대박.
날씨가 너무 좋아. 대박스.
야, 뭐야, 너 원래 밀키스 먹냐? 어, 그러게. 아, 소주를 안 샀네. 뭐냐, 뭐냐?
나 소주 안 샀네.
아, 뭐냐, 뭐냐?
뭐야, 심슬아.
아, 너무 더워. 여러분, 날씨 미쳤어요. 너무 좋았네요. 좋군요, 네.
이거보다 낮에 훨씬 더 더웠던 거 아시죠?
진짜? 아니, 요즘에 갑자기 확 더워졌어.
이번 연도가 여름이 최악이래요.
왜?
너무 더워.
근데 그거 알아? 매년 매년 하는 말.
오케이, 여기.
Thank you.
옆에 딱 하자. 예!
맛있어.
예!
서양?
어, 예!
Oh yeah! What's up, bro?
깜짝 놀랐네.
얘 리액션 뭐야?
아니, 깜짝 놀랐네.
우와!
나 진짜 맛있겠다.
깜짝이야.
떡볶이랑 뭐 시켰죠?
<laughs> 아니, 그냥
떡볶이 시켰는데요? 떡볶이 세트.
떡볶이 세트를.
소막창 떡볶이. 주먹밥은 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겠다.
제가 한번 비벼보도록. 그게 뜨거울 것 같아.
진짜? 아, 너 완전 먹방 유튜버 같아. 와, 잘할 수 있어.
구독과 좋아요.
<laughs> 저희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예빈이랑 저는.
저 진짜 따뜻해.
야, 미쳤어.
따뜻해.
오바야. 짜라란!
와, 야.
야, 오바야. 이거 확대해서.
마린못이야.
마린못이야. 그리고 혜빈이가 주먹밥 만드는 거.
진짜 뜨거.
시끄러! <laughs> 저랑 혜빈이랑 고등학교 때 같이 동아리 연극부였거든요. 항상 뭐 할 때마다 혜빈이가 약간 이런 거 다 이렇게 해줬던 기억이 있는데 맞나?
<laughs>
항상 뭐 할 때 이렇게 챙겨주고 약간, 왜냐면 그래도 엄마 역할을 했잖아.
챙겨주곤 했었.
진짜 엄마 같았어.
항상 엄마였지 나는.
맞아, 항상 엄마 역할을 했고.
<laughs> 그치.
와, 맛있겠다. 저 너무 가식적인 것 같아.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하나, 둘, 셋. 와, 맛있겠다.
먹자, 먹자, 먹자.
자.
나
진짜 열정적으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진짜 맛있겠다.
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약간 막
뇽.
아, 맛있다.
진짜 맛있어.
<laughs>
나도 구경 갈래.
아, 날씨도 조금 오늘 잊지 못할 하루.
맛있겠다.
막창 진짜 맛있어. <laughs>
오늘 잊지 못할 하루. 아, 맛있겠다. 한 명을 위해서, 두 명을 위해서 해야 돼.
내 엉덩이를 깔고 앉는다. 사실.
영상인데.
아씨! 영상이지롱.
안녕.
안녕. 오야, 유야. 이쁘게 나온다.
진짜 이쁘게 나온다.
안녕.
쓰라가 사진 잘 나오는 방법.
와, 누가 시키자 했어? 손들어.
짜염!
칭찬한다.
짜염, 짜염!
정말 맛있네요. 칭찬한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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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짝짝짝짝짝.
갬성. 애들 안 만나고? 응. 집에만 있었구나. 뭐 하고 지냈냐, 집에서?
아, 맨날 놀기만 했는데.
영화 그리고
넌 그런 거 같았어.
지금 하고 있긴 한데
응.
여보세요? <laughs>
누구야? 누구야?
아, 여보세요?
<laughs> 유진이가 남자친구랑 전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운동한다고?
부끄러워.
아, 너 몇 달 등록했어?
경고하는데 잠들어.
미안, 내 별로 없어.
3달 언제까지야?
맥주.
아, 둘이 같이 등록했어? 그런 기간도?
진짜 맛있어요. 이게 사과맛 맥주인데 맥주 맛 싫어하시는 분들 추천드릴게요.
아, 쌤이 조져줘.
벌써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러니까 얼굴도 빨개지고 노을도 빨개지고.
<laughs> 와우, 역시 라임슬아.
<laughs> 라임슬아.
예!
예쁘다. 셀카 하나 찍을래?
근데 진짜 이쁘다.
야.
우리 동네 별똥별 진짜 잘 떨어지는데.
나 우리 집에서도 별똥별 많이 봤어. 너무 좋아.
진짜?
왜냐면 가로등이 별로 없으니까.
우리 집 옥상으로
나도. 노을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야, 너네 여기서 춤춰봐.
갑자기?
너네 춤 연습하더만. 여러분, 하늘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뻐서 미칠 것 같아. 야, 얘들아, 우리 여기 봐, 빨리 봐. 나와봐. 하나라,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아, 썸네일, 썸네일.
아, 썸네일이야?
잠깐만. 어떻게 노을이 안 나와. 하나, 둘, 셋. 됐어요. 네. 하나, 둘, 셋. 예! 잠깐만.
빨리 찍어봐.
빨리 찍어. 되게 어색해. 너네 다 지켜보고.
뭐 증명사진이야?
하나, 둘, 셋. 아, 귀엽네요. <laughs> 재밌다. 썸네일, 썸네일. 예!
예!
예! 예! 힘들어.
각자를 황야에
헤이! 와! 보여줘, 방금 뭐야?
야, 빨리 자리 깔고 앉아.
아무것도 안 해.
나 자리 깔고 앉아.
둘,
그랬어. 그지? One 할 때 two 하면 다운 할 때, 그리고 나도 down, up 할 때는 너가 살짝만 찍어.
깔지 말. 다친다, 우리?
오케이, 간다요. 갑니다. Ready, one, two, down, up. 어때, 어때? 괜찮아?
썸네일 한 번만 더. 마지막, 썸네일 마지막. 아, 이거 제대로네, 썸네일.
옷을 작았지.
아, 맞아. 우리 노래방 가다 집 갔다. 정말 재밌네요.
뭐야?
왜
재밌네요. 정말 재밌네요.
아, 재밌네요, 정말.
저 말투 뭐야?
말투 인위적이야.
그니까 잭슨 정말 재밌군요.
스칼렛.
예, 잠시. 오!
오, 우리.
밝아져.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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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인가요?
두근 두근 지금 유진이 방이고요. 저는 먼저 가려고요. 준비하고 있어요.
네, 먼저 간대요.
먼저 간대요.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일로 와봐.
맨날 내 방에 밤에
헉, 대답했어. <laughs>
비닐 가지고 장난치고 막 아이고야.
아, 귀여워. 진짜. 아, 야, 우리 집 마당에 길고양이가 수두룩해. <laughs> 안녕, 아기. 똑똑똑똑똑 누나 갈게. 빙빙빙빙. 여기구나.
먼저 냄새를 잡아준 후추를 뿌린 후 거기에
와!
단순히 고기에
밥 먹고 있어요. 아, 이제 영상 그냥 맞춰야겠다. 저 이제 영상 나 부끄러워.
왜 저래?
<laughs> 이제 저희는 밥을, 아, 밥 먹는 거야. 맛있다.
왜 저래? 이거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마트에 다녀오셨어요?
<laughs>
아니, 영지 엄마가 고구마를
저희는 아무튼 이제 영상을 마칠 거예요. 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친구 집에서 맨날 그동안 잠시만.
맞을 거예요. 맞을 겁니다.
치즈야, 구독과 좋아요 외쳐. 아, 뭐래, 다시 할래.
그래요.
시작. 저희 이제 이렇게 오늘 알차게 놀았으니까 영상을 마치도록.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다시. 아, 잠깐만, 나비 때문에 망했어. 다시 해야 돼.
라면 아니라고 쓰라고.
아, 치즈 때문에 망했어. 다시. 양호하지 마. 네, 저희는 이제 이렇게 오늘 알차게 놀고 그랬으니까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나비야 좋아요.
좋아요.
갔다 갔어. 네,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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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요.
It's not your turn to leave me here alone.